아, 안녕하십니까. 아, 예, 요새 그, 오늘 또 하나 얘기하겠는데, 요새 연예인들이 막, 죽- 얼마 전에 자살했잖아요. 그러니까 뭐, 어, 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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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 그, 극한 직업에 나온 배우분하고, 이렇게 송, 어, 송영규 씨라나? 그리고, 어, 그, 특히 저 또 한 명이 저, 브라운, 아니, 그, 애즈원의 이민 씨. 애즈원은 내가 누구냐. 송영, 그 아까 방금 말한 그 배우는 극한 직업에서 한번 본 것 같고, 또 이제, 어, 그 뭡니까, 어, 음, 그 지금 방금 말한 그 애즈원은 옛날 군대에 있을 때, 그 사람이 내하고 나이 또 한, 한동안 그랬는데, 그 군대에 있을 때, 뭐 이렇게 너만의 모르는 길이라든지 뭐 이렇게 노래 뭐 몇 개 부르는 거 좀 괜찮은 노래 들으 부르는 거 봤거든, 두 여자 두 명이서. 근데 그 이민 씨가 어, 자살을, 그 사실상 자살했던 보고, 그 극한, 극한 직업에 나오는 그 송영규 배우, 배우분도 그때 뭐 사실상 자살했다 보는데, 여러분 어떻게 생각해요? 뭐 연예인이 좀 부럽다 생각합니다. 연예인이 솔직히 그 고충이 많아요. 사실 그 화려한 뒤에는 어떤 이면이 많단 말이에요. 이면이 많아. 사실 그런 거 말이에요. 그게 뭐 제가 오늘 뭐, 어, 좀 얘기를 하는데, 왜냐면 제 주위에 배우들이 좀 있습니다. 배우 옛날 과거에 배우를 했다든지, 뭐, 물론 연예인 줄 꿈꾸면서 배우를 했다든지 아니면 가수 하려고 했다는 주위 사람들 뭐 있거든요. 뭐 있거든요. 그에 대해서, 그에 가지고 얘기를 좀 들으면서 그 연예인들이 이해 못하는 부분도 있고, 물론 제가 뭐 연예인을 직접 해본 것도 아니고, 그 또 그 친구들도 배우를 했지 본격적으로 뭐 연예인 쪽이나 뭐 이렇게 그런 걸 한 건 알단 말이야. 근데 이제 그, 그 이면에 대해서 오늘 좀 제가 얘기를 하겠습니다. 연예인 대해서. 물론 연예인, 그러니까 연예인들이 얼마 전에 김선호, 김새론 씨도 죽어, 돌아가 죽었잖아요. 죽어도 자살했는데. 뭐 연예인들이 왜 자살을 많이 하고 뭐 이런 것도 있는데 한번 그에 대해서 한번 좀 얘기를 해볼게요. 그러니까 연예인들 보면 참 멋지고 화려하고 좀 잘생긴, 얼굴도 잘생기고 얼굴도 예쁘고 뭐 잘 빠지고 우리가 뭐 남부를 없잖아. 또 잘 나가면 돈독수 잘 벌고 막 그런 것도 있는데 그러니까 연예인들이 고충이 만만치 않다. 또 저는 이제 나이가 운동하면서 나이를 먹기 때문에 또 몸 관리하는 것도 좀 쉽지 않거든. 몸 관리 진짜 쉽지 않습니다. 문제는 젊은 사람들이 확실히 잘 모르는 게 착각하는 게 내 몸이 약해진다는 것 자체를 그걸 인지 못하는데 딱 잘, 잘 들으죠. 저도 이제 운동을 한 이십 대 초반부터 했고 지금 지금 나이 오십 대 때까지 운동을 지금 계속 하고 있잖아요. 신적도 있지만 그 문제는 뭐냐, 잘 돼서 삼십 대 딱 중반 넘어가잖아요. 그러니까 몸이 확실히, 확실히, 확실히 약해집니다. 그리고 이십 대하고 삼십 대, 이자하고 이십 대하고 삼십 대가 좀 약간 틀리고, 그러니까 이십 대, 삼십 대 왜 사람 뭐가 틀리냐면 이십 대는 회복력이 좋아가지고 어, 밤새가 좀 놀고 운동이 됐습니다. 그게 가능했어요. 그리고 또 저도 기억이 납니다만, 어, 옛날에 편의점 이십 대 때, 지금부터 딱 이십 년 전에 어, 운동하고 저녁에 이제 운동하고 편의점 야근 쓰고 안 자고 바로 또 그 뭡니까 체육관 나가 아침에 운동하고 막 이랬단 말이야. 그게 그냥 그러니까 그때를 버틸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몸이 팔팔하니까 어 그러니까 야근 쓰고 와가지고 운동하고 야근 쓰고 와가지고 어 뭡니까 어 체육관 다시 와고 운동하고 이렇게 킥복싱이나 이런 거 운동하고 했단 말이야. 근데 문제는 생각한 문제가 그 이십 대 때 됐는데 삼십 대 넘으면 그게 안 되더란 말이야. 안 됩니다. 야근 수고 나면 그리고 자기 바빠. 너무 피곤해. 자기 바빴고. 그 이게 이 자 삼 자가 틀리고 특히 서른다섯 딱 넘으잖아요. 그러면 확실히 사람이 확실히 전부 약해져. 그 뭐가 약해지냐면 위장기능 이런 게 내장기능이 약해지거든요. 그러면서 확실히 삼십 대 중반 되면 그 전투력이 분명히 다 떨어집니다. 그건 내, 우리 내만의 문제가 아니고, 어, 뭐 세계 챔피언이나 유명한 사람들도 내 주위에 잘하고 운동 잘하는 사람도 그게 확실히 전투력이 약해지는 것도 느껴진단 말이야. 그게 확실히 느껴지거든요. 그러니까 몸이 사실 약해진단 말이야. 그러니까 연예인들의 고충도 그런 거지. 사람들이 이제 우리 아다시피, 어, 자기를 주목하고 있기 때문에 관리를 잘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된다. 모습을 보여줘야 돼. 근데 이제 문제는 관리하고 운동하는 걸 저처럼 이렇게 좋아하는 사람 같은 경우 이렇게 뭐 해도 별 부담이 없는데 뭐 관리하고 운동, 아, 운동하는 걸 안 좋아하는 사람이 있단 말이야. 그런 사람들이 보면 그것도, 그것도 뭐 억지로 해야 되잖아. 그러면 진짜 뭐 좀 힘들다고 하지. 뭐 특히 이제 권상우 씨도 몸이 좋은데 사실 권상우 씨 얘기 들어보니까 운동하는 걸 그렇게 좋아하는 건 아니라더라고요. 그리고 차승원 씨도 운동 많이 하고, 차승원 씨도 직접 옛날에 본 적이 있습니다. 이십 대 초반에 군대에서 한번 차승원 씨 본, 직접 본 적이 있는데 키도 크고 좀 얼굴 잘생기고 괜찮대요. 차승원 씨도. 진짜. 근데 문제는 그분도 얘기 들어봤는데 뭐 직접 뭐 텔레비전 나가봤는데 뭐 헬스장 가면 뭐 교무실에 와 있는 거 뭐 무슨 말이야, 사고 쳐가지고 잡혀와 교무실에 와 있던 이런 느낌이었던. 그러니까 자기는 이제 운동하는 걸 그렇게 좋아하는 사람 아니다 말이야. 근데 그래도 뭡니까 이게 사람 운동, 연예인들이 관리하고 이런 모습 보여줘야 되는 게 그게 뭡니까? 그게 또 사, 나를 주목하고 또 몸이 망가지고 이러면 자기 뭐 밥줄도 끊기잖아. 많이 몸이 망가졌다. 뭐 이러면 사람들이 뭐 이미지도 안 좋아할 뿐더러 또 동시에 뭡니까? 뭐 캐스팅이나 섭외 이런 것 자체가 자기 줄 수밖에 없겠지. 그리고 이제 우리가 최수종 씨 같은 거 아닙니까? 뭐, 뭐 태조 왕건이나 대조영의 요새 지금 실시간 라, 라방으로 지금 잘 나가고 있는 그, 그 태조 왕건이나 어, 대조영의 주연 사극의 대명사인 그 해신의 해신도 했고, 그 최수종 씨도 어, 젊을 때 몸무게를 나이 들어서 그 유지를 하고 있다 하죠. 그러니까 육십칠 킬로그램인가 그, 그 몸무게를 유지하고 있다는 것도 지금 생각해보면 저도 마찬가지예요. 어, 아까 말했던 몸 관리하는 건 느끼지만 몸 관리 계속 하고 있지만 진짜 그 대단한, 진짜 대단한 겁니다. 그러니까 얘기 들어보니까 뭐 최수종 씨가 뭐 글에 한번 인터넷에서 글을 읽어보는데 뭐 탄산음료 절대 먹지 않는다, 밀가루 음식 절대 먹지 않는다, 이런 게 나오더라고요. 뭐 이런 게 나온다. 술도 절대 먹지 않고, 예, 이런 게 나온단 말이야. 그러니까 관리하는 게 자체가 진짜 쉽지 않단 말이야. 근데 진짜 대단하죠. 젊을 때 체중을 나이 들어서 그 체중을, 젊을 때의 체중을 나이 들어서 체중 유지한다, 그 체중을 유지한다는 자체도 보통 그 쉬운, 말이 그렇지 쉬운 게 아니단 말이야. 나이 들어보면 알겠지만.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연예인들이 그 주목을 자꾸 해야 되는데, 주목을 받는데 내가 관리하는 모습이가 열심히 하는 뭐 하는 모습 이런 것도 계속 보여줘야 때문에 그게 진짜 쉽지 않습니다. 분명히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누차 말하지만 운동하는 거, 김종국 씨 같은 운동하는 걸 좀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제 문제는 다른 운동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도 있거든요. 관리하고 뭐 이렇게 운동 오는 것 자체를 관리하고 운동하는 것 자체를 안 좋아하는 사람인데 그런 것 자체를 또 계속 억지로 해야 되기 때문에 그게 좀 쉽지 않다. 연예인들이 쉽지 않거든요. 그리고 또 이제 문제는 또 이렇게 지금 연예인들이 보면 사기도 많이 당해요. 사기도 많이 당하거든요. 얼마 전에 옛날에 뭐 어, 우리 평기현 씨, 평기현 씨는 보면 알 겁니다. 옛날에 뭐 신세대 보고 어른들은, 어른들은 몰라도 나오고 뭐 청소년 드라마에 많이 주연으로 많이 나왔는데 이 사람이 아는 가깝던 지, 지인한테 한 사억인가 사기를 당해가지고 지금 사기가 사기를 당해가지고 지금 그 빚 갚는다고 이제 무슨 이제 그거를 지금 막 일을 한다고 이제 장가도 못 가 이런 경우 나왔고, 김민종 씨도 옛날 김민종 씨가 진짜 유명했습니다. 진짜 유명했습니다. 아, 저 뭐 제 주위에 여자들, 여자들도 옛날 젊었을 때 저 사람 잘생겼다, 뭐 진짜 잘생겼다 뭐 이라고 옛날 손지창 씨하고 노래도 잘 보고 잘 나갔는데 뭐 오십억인가 사기 당해가지고 그래 지금 장가 그 나이가 오십 넘고 저보다 나이가 한, 한 대여섯 살 많은데 나이가 오십 넘었는데 장가도 못 가고 뭐 컨테이너 살고 뭐 이렇단 말이야. 또 얼마 전에도 뭐 이게 최초 그러니까 그런 문제, 사기적인 문제도 있고 또 동시에 보니까 우리가 연예인이라는 게 언제까지 이제 뭡니까 그 자기 화려한 이 시절이 계속 유지되는 건 아니다 말이야. 당연히 뭐 밑에 애들도 연예인도 마찬가지 밑에 애들도 치고 올라오거든요. 남자들도 같은 경우 무척 무척 연예인들 같은 경우 남자애는 최수종 씨처럼 장동건 씨처럼 연기력으로 이제 승부를 하잖아. 이제 옛날에 최수종이나 장동건 씨도 뭐 그 사람 같으면 솔직히 나이 젊은 사람 모르는데 그 사람은 젊을 때 진짜 잘생겨가지고 어 한국 저 그 당시 아니 구십 년대나 그 당시에 한국 여자들의 어떤 그런 로망이었어. 완전 우상이었어요. 진짜 저런 남자 진짜 제일 잘생겼다고 한국에서 제일 잘생긴 남자 이래 이랬거든요. 근데 지금 그 사람들이 뭡니까? 지금 영화나 뭐 사극 하면서 연기력으로 이제 승부하거든요. 왜 그러냐? 이제 외모 가지고 이제 하는 것 자체는 이제 나이 들면서 떨어진단 말이야. 근데 뭐 젊은 아들한테 자꾸 이렇게 밀리게 돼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뭡니까? 이런 게 뭐 물론 최수종이나 뭐 장동건 씨처럼 이렇게 연기력 인정받아가 나이 들어서도 계속 하는 사람도 있는데 그게 안 돼가 젊은 아들 밀려가지고 이게 캐스팅이 안 되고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뭡니까? 다른 거 손대다가 사업이나 손대다가 뭡니까? 캐스팅이 안 되면 당연히 뭡니까? 뭐 또 딴 거라도 해야 되잖아. 먹고 살아야 되니까. 근데 이제 뭐 사업에 있는 손대다가 뭐 최초로 좀 말아먹어가지고 집 날리고 그래야 지금 할 게 없으니까 뭐 지금은 이제 뭐 다른 일 하시는데 최초로 씨 같은 경우는 신마저 그래. 안시대 신마저 최초로 씨도 뭡니까? 지금 뭐 하고 있습니까? 어, 그 뭐 옛날에 뭐 택배 알바 이런 거 하고 이랬단 말이야. 택배 지금은 다른 거 하지만. 그러니까 사람이 그런 거예요. 뭐 연예인이란 그 직업 자체가 언제까지 화려하지 못하단 말이야. 캐스팅도 드라마 캐스팅도 계속 들어오는데 어느 순간 안 들어오니까 그 안 들어오면 깝깝하거든요. 깝깝해요. 보통 보면 이제 배우 지망했던 사람들은 제 주위에 좀 있었는데 연극 배우나 이렇게 뭐 좀 우리가 일반적인 배우 말고 잘 나가는 배우 말고 이제 탤런트나 배우 말고 이제 연극 배우 이런 거 하는 사람들 있는 사람 좀 얘기 들어봤는데 사실 그 사람들과 투잡해야 된다고 하지. 투잡해야 되지. 연극 가지고 자체로 못 먹고 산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 사람들과 사업을 하는지 아니면 뭐 직장생활 하는데 직장생활 같은 경우는 이제 뭡니까? 뭐 스케 스케 뭐 연극이나 뭐 어떤 드라마나 이렇게 뭐 차, 어 뭐 이든 그런데 어 자기가 이제 배우로서 캐스팅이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직장에서 어디 잠시 뭡니까 어디 일을 있다 해가지고 나가야 되는데 그게 좀 사장하고 좀 친해야 된다. 아니면 친해야 됩니다. 사장하고 진짜 회장이나 사장에 사장한테 좀 친한 사람이 돼야지 뭡니까? 내가 아 잠시 뭐 한 몇 달 동안 어 뭐 뭐 드라마나 아니면 뭡니까 뭐 연극한다고 좀 나가야 되겠다. 잠시 회사를 못 나가는데 그 허락을 받을 수 있단 말이야. 근데 문제는 그게 현실적으로 그런 게 좀 드물지. 그것도. 그러니까 뭡니까? 대부분 보면 일용직이나 사업을 하면서 이렇게 좀 그 배우라든지 아니면 뭡니까 그 탤런트들 이런 사람들 연예인들이 그런 걸 하고 있다. 사업하면서 하고 있단 말이야. 사업하면서 아니면 일용직 같은 거. 일용직 같은 거는 최초로 시절 뭡니까? 뭐 택배나 노가다 같은 거는 뭐 뭡니까? 나 하루만 나가도 되고 안 나가도 되고 이렇잖아요. 그래 그러니까 그런 일을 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런 일을 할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알다시피. 그러니까 어 그리고 또 사업하다 사업하다 무조건 사업이 또 잘 되나 무조건 잘 된 사람도 있겠지. 근데 또 사업하는 게 요새 여러분들 저도 사업에 와산다는데 그게 사업이 무조건 뭐 열심히 한다고 됩니까? 그게 <laughs> 안 되고 열심히 한다고 되는 게 아니다 말이야. 그러니까 사업하다 말아먹은 거 아까 말한 말아먹은 사람도 있거든요. 그 맞다 말아먹고 이제 뭐 폐인된 사람 이런 사람인데 아무튼 그런 문제들이 생긴단 말이야. 그러니까 연예인들이 마약에 손대고 그, 그러니까 뭐 저도 느끼지만 어 이게 좀 좀 나도 이해야 유한 유한 씨도 옛날에 보면 느끼지만 좀 이해가 안 돼. 물론 뭐 돈 못 벌고 뭐 이게 과거에 화려했던 사람들이 뭐 잘 안 돼가 사고 치는 거 이해가 안 돼. 잘 나간 사람들도 뭐 마약에 손대니 그건 좀 제가 이해를 안 되거든요. 근데 돈이 그래 많으면 솔직히 뭐 저 같은 경우는 뭐 어 해외나 좀 바람 좀 쐬고 좀 쉬다가 들어오든지 뭐 이렇게 할 것 같은데 돈이 그렇게도 많은데도 불구하고 마약에 손대는 것 자체가 좀 난, 나 내 입장에 이해가 안 되고 뭐 나름의 고추 있겠지 그런 것 자체도. 그러니까 어, 최진 씨도 마찬가지. 이게 지금 사진 나오는 자살을 했잖아요. 그것도 돈도 이렇게 많으면서 왜 자살하는 건지 좀 나도 이해를, 이해를 못하는데 그 연예인들이 우울증이 많이 걸리는 것도 그런 겁니다. 사실 왜냐 왜 연예인들이 우울증 많이 뭐 자기가 주목받는 있는 거 있지만 그 연예인이 그 일들이 뭡니까 이렇게 꾸준하지 못해. 그러니까 한 일 년은 바쁘다가 일 년은 일이 없고 이런 게 많잖아요. 몇 달을 억수 바쁘다가 몇 달은 일이 없고 이런 게 많기 때문에 좀 이게 뭡니까 감정 굴복이라든지 이런 것도 많아요. 일이 너무 이렇게 우리 아다시피 어, 일은 꾸준히 해야 되잖아. 꾸준히 해야 돼. 일도 꾸준히, 운동도 꾸준히 해야 되는데 어느 어쩌다 바짝 하다가 어쩌다 안 해버리면 뭡니까? 이렇게 좀 우울증 이런 게 오다 사람이 사람이 우울증이 많, 연예인들이 우울증이 많이 오는 게 사실 그런 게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자살하고 이런 게 나오는데 그만큼 그 사람들도 연예인도 생각보다 뭡니까? 겉으로 화려하던 멘탈이 좀 약한다고 이것도 나, 나오지. 그리고 어, 돈이라는 것도 사실 마찬가지 그 저도 느끼거든요. 저도 뭐 돈, 돈이 참 중요하지. 돈을 벌어야 돈을 벌어야 되고 저도 나이 먹었는데 노후자금이 있어야 되거든요. 돈, 특히 나이 들어가 노, 돈이 없으면 큰일 납니다. 큰일 납니다. 그러니까 노후자금을 위해서 돈을 착실하게 모아야 되는데 문제는 돈이 진짜 중요한데 문제는 돈이 많이 있다고 해서 이 사람이 무조건 또 행복한 것도 아니다 말이야. 그러니까 돈이 집착해 나도 저도 이 경험 안 돼. 돈 따라 돈이 중요하네 중요하네. 근데 돈이 집착 돈 따라다녀서 돈 따라다닌다고 해서 돈이 내, 내한테 오는 게 아니다 말이야. 이건 뭐 한번 그런 경험 한번 있을 겁니다. 여러분도 아마 그런, 그런 사람 있을 거예요. 돈에 막 집착하고 돈 따라다닌다 해서 돈이 나한테 오, 무조건 다 오는 게 아니다 말이야. 오는 게 아니고 또 이자도 생각하면 물론 돈을 많이 벌어야 되겠지. 돈이 많아야, 돈이 많아야 되니까. 그 돈이, 돈이 뭐, 근데 문제는 돈이 많다고 해서, 돈이 많다고 해서 자산도 해서 이 사람이 아무 걱정 없다, 문제가 없다, 이런 것도 아니다 말이야. 뭐, 연예인, 특히 연예인들 보면 참 그렇지. 그러니까 이해가 안 되는데 돈이 그렇게 많이 벌면서도 왜 저런 이상한 짓 하는지, 뭐, 마약에 손대고, 뭐, 대도 안 하는지, 저런데 사건 희망이 좀 이해가 안 된단 말이야. 근데 연예인 남들 고충 있는 건 사실이거든요. 근데 또 이제 마지막으로 할 말은 또 그런 것도 있다 돼요. 뭐냐면 이제, 어, 연예인들이 뭐냐면 그런 게 있습니다. 아까 고충 말고도 이제 그런 게 하나 들어봤는데, 가수나 배우 이런 거 하잖아. 그러면 어, 특히 가수 같은 그 노래에 이제 몰입을 하면, 그러니까 배우도 마찬가지, 가수도 마찬가지. 가수는 그 노래에 몰입을 하고 배우는 자기가 맡은 그 캐릭터, 캐릭터에 이제 몰입을 하잖아요. 왜 그렇게 그 그래 가수는 마찬가지. 내가 거기 가수 같은 거 그, 그 노래에 내가 뭐 감정을 실어야 되고, 그, 그 감정이 실어야지 뭔가 노래가 진짜 잘, 백 퍼센트 잘 나오고 이게 묘사가 잘 되거든요. 그런 것도 있고, 또 배우 같은 것도 내가 맡은 배역의 그 캐릭터, 배역, 그 캐릭터에 뭡니까? 완전 몰입이 돼야지 내가 그 캐릭터를 대충 연기를 잘 하잖아요. 그 캐릭터에 대한 특징도 잘 나타나면서, 그 뭐, 뭐 드라마나 뭐 연극 같은 거 보면 맞잖아요. 근데 그, 그 문제는 이제 뭡니까? 그 가수나 배우들이, 어, 탤런트들이 이런 사람들이 그, 그, 그 캐릭터나 노래에 몰입되면서 뭡니까? 노래에 몰입되다 보니까 그 캐릭터는 노래에 그 따라간다고 하죠, 사람들한테. 그, 그러니까 논문도 하나 있습니다. 뭐냐면 이제, 어, 그 논문도 하나 있어요. 그러니까 가수들은 보통 뭐 자기가 부른 노래 따라 인생이 전개된다, 이런 것도 있거든요. 그 논문도 나왔거든요, 하나. 근데 그것도 사실 그렇게 된 건 많아요. 뭐 송대관 씨나 뭐 몇 명 있습니다. 뭐 이승환 씨, 천일 동안. 송대관 씨도 뭐 쨍하고 했던 날 뭐 이런 거, 이것도 솔직히 그 노래만큼 됐어요. 자기 인생이 그렇게 됐고. 뭐 천일 동안 그 이승환 씨도 뭐 그 노래만큼 그렇게 됐거든, 인생이. 뭐 그것도 논문도 나왔어요. 그 외에도 많아요. 그 논문도 나왔고, 또, 또 문제는 그, 어, 그 이은주 씨가 자살한 것도 사실 뭐 우울증이고 여러 가지 있는데 그런 것도 있다고 하죠. 얘기 들, 뭐 이건 들은 얘기인데, 그 이은주 씨가 맡은 배역들이 좀 우울한 그런 게 많아요. 뭐 물론 뭐 다, 이은주 씨, 이은주 씨 같은 경우는 카이스트 이런 데 있어서 봤는데, 그건 그때 좀 다른 문제고, 좀 나중에 이제 이은주 씨 뭐 태극기 달림이라든지 뭐 다른 뭐 이렇게 뭐 불꽃이라든지 이런 거 드라마 보면 좀 우울하고 자기가 좀 안 돼 죽는 이런 것도 많잖아요. 그러니까 그 배, 그 배우들이 거기 좀 따라간다고 하죠. 그 아까 말, 처음에 말했죠. 그러니까 거기 따라가면서 우울증이 그러면서 뭐 그런 이제 좀 우리가 상식적으로 행동 못하는 그런 걸 겪게 되는데, 아무튼 그, 그게 문제입니다. 그것도, 이것도 하나의 요인이라고 하죠. 그것도. 그러니까 문제는 자기가 부른 노래라든지 자기가 맡은 캐릭터에 그게 몰입이 되면서 따라가는, 그게 또 따라간다, 따라간다고 하죠. 그 자체 배우, 배우나 연예인들이. 그러니까 그런 문제도 있다고 하죠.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생각해 연예인들이 참 뭐 실제로 뭐 도, 뭐 잘 나갈 때 돈도 많이 벌고 이러는데, 뭐 도박에 빠진 것도 뭐 알고, 뭐 때문에 알고 도박에 빠진 이유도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연예인들이 보통 이 길거리에서 이제 자꾸 이제 사람들이, 사람들이 자기를 알아보고 이러면 자기 사생활에 자꾸 침해가 되잖아. 그러니까 이제 은큼한 데 있는데 모인데, 어, 은큼한 데서 뭐 이렇게 폐쇄적이고 은큼한 데 한 두, 세네 명, 두세 명이 모이면 뭐 하면 사람이라는 게 노름한다. 그러니까 연예인들이 돈도 많고 이러니까 노름에 빠지는 이런 것도 많죠. 신정환 씨처럼. <laughs> 그래 그것도 심해지니까 이제 노름에 빠져가지고 해외 뭐 도박에 해외 가서 뭐 이렇게 뭐 해외 가서 도박하다가 베팅하다가 이제 걸려가지고 뭐 이렇게 욕을 듣는 이런 사태가 나는 건데, 그 연예인들이 실제로 누차 말해 신정환 씨 같은 문이 신정환 씨 같은 내가 뭐 제 주관의 생각이 제 생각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 백 퍼센트 많은데, 어, 신정환 씨는 운이 없게 걸린 거고, 어, 우리가 솔직히 군대에서 뻘짓거리 해가지고 안 걸리면 그만이다 이 말 있잖아요. 맞다. 그거 똑같이 어, 뭐 솔직히 말해서 뭐 그 신정환 씨 말고 그, 그 도박 많이 하는데 안 걸리는 사람 여자도 많습니다. 여자, 여, 여자, 여자인도 많을 겁니다. 아마 안 걸리는 사람 분명히 있단 말이에요. 우리가 아는 연예, 연예인들 중에서 분명히 노름 진짜 많은 사람 많을 거예요. 근데, 근데 문제는 금마들이 안 걸린다면 안 걸리, 약아가지고 안 걸려서 그런 거지. 분명히 노름하는 사람, 노름이나 도박하는 사람 엄청나게 많을, 많, 많을 겁니다. 여자들도 많을 거예요. 여자도 많을 거고. 맞단 말이에요. 금마들이 안 걸려서 그런 거지. 맞단 말이야. 그냥 연예인들이 고충이 진짜 많단 말이야. 그래, 최근에 같은 거 이렇게 연예인들이 결국 이제 죽게 됨으로써 좀 안타깝게 한데, 근데 보통 뭐 연예인들이 이게 자살을 많이 하는 이런 것도 보면 제가 말한 그런 것도 많아요. 근데 문제는 연예인, 그러니까 세상이란 게 보면 마지막 결론만 말하면 이제 확실히 뭐 불공평한 면도 있잖아. 사실 우리가 생각하면 불공평한 면도 있다. 근데 사실 어찌 보면 공평한 면도 있어요. 뭐냐, 뭐냐, 뭐 세상이란 게 뭐 고충이나 문제, 뭐 안 좋은 과거, 뭐 트라우마 이런 거 다 사람들이 다 가지고 있다. 그런 걸 가지고 있단 말이야. 그걸 어떻게 극복하냐, 그게 문제인 거지. 그리고 또 뭐 생각해 보면 세상 일이라는 게 마냥 자기 생각대로 되는 게 아니고 또 잘 되더라도 그 한때가 있는 게 영원히 잘 되는 그런 건 없거든요. 사람이라 맞아. 그러니까 세상이라는 저는 그렇게 생각, 확실히 그렇게 생각, 제 생각이긴 하지만 그렇게 생각해요. 엄연하게 불공평한 면도 있지만 엄연하게 공평한 면도 있단 말이야. 맞단 말이야. 어, 맞아요. 공평한 면도 있기 때문에 뭐 너무 그 비, 남하고 비교하고 열등감 느낄 필요 없단 말이야. 그 연예인들이 막 자살하는 거 저런 거 보면서도 아, 그냥 뭐 사람이라는 게 인생이 그냥 평범하게 사는 것도 막 좋다 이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그냥 그저 그렇게 사, 너무 물론 사람마다 생각이 틀렸어. 나는 이제 튀고 살겠다. 난 남보다 뭐 무조건 뭐 튀어야 되고 돈 많이 벌고 뭐 남보다 무조건 높은 위치에 살겠다. 뭐 그렇게 살 수도 있어. 그렇게 생각, 욕심 많은 사람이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뭐 욕심이라 다 어느 정도 가질 수 있으니까 사람이. 근데 이제 어 그냥 뭐 평범하게 그저 그렇게 살다 죽는 것도 뭐 또 뭐 그것도 좋은 거라 저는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